무기를 어떻게 업그레이드하는 거지?
알로스, 내가 알려줄게. 안 쓰는 무기를 선택해서 부스트 스톤을 추출한 후에 최대를 누르고 업그레이드를 하면 돼.
우와! 역시 밍은 천재여우! 이렇게 무기가 강력해지니까 괴물들도 문제 없어요.
글쎄, 괴물들을 보면 쉽지 않다는 것을 금세 느낄 거다.
그래도 얼른 가요. 우리 마을이 괴물로 가득 차게 할 수는 없어요.
그래, 이제 출발하자.
네?
네! 전략을 잘 생각해서 들어가는 게 좋겠어요.
맞아. 수없이 달려드는 괴물들을 모두 제치려면 작전이 필요해. 자, 그럼 내가 앞서서 갈 테니 민과 알로스는 총을 쏘면서 엄호해. 얏! 내가 이걸로 다 쓸어버려주지. 잘 따라와. 얘들아, 노란 빔을 보고 피해!
왜요?
궁수들이 노란 빔을 따라서 화살을 쏠 거야. 가만히 있다가는 맞는다고. 계속 피하면서 총을 쏴.
응, 알겠어. 탕! 탕! 언덕 위에 저것도 쏴야 해요?
바위 괴물에 가까이 가면 큰 돌을 던지니까 멀리서 공격해야 해.
그래, 돌에 맞으면 엄청 아프겠다. 그런데 여긴 왜 이리 가팔라. 너무 힘들다.
나는 등산하는 것 같아서 너무 좋은데?
아유, 힘들어. 탕탕! 내 총을 받아라!
그래, 거리를 두면서 총을 쏴야지. 잘했어, 밍. 알로스, 앞으로 가지 말라니까.
여기는 바위 괴물들이 줄줄이 지키고 있네.
차례대로 처치하자.
어? 암살자들도 숨어 있었어요. 다 같이 공격해서 처리하자!
와따따따따따따따! 너네 다 죽었다!
아니, 바위 괴물이 왜 이렇게 많아?
고대 골렘에 가까워져서 그래. 알로스 뭐해? 얼른 쫓아와. 고대 골렘을 해치우려면 다 같이 힘을 모아야 해.
저기 보이는 게 최종 괴물이에요?
맞아, 고대 골렘이야. 들어가기 전에 정비를 하고 가자. 너네 회복 포션 있어?
저한테 있어요. 제가 회복시켜드릴게요.